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발양론 현람 25번째 시간인데요. 흑은 자체의 보강도 해야겠고 백을 단절시켜야 한다. 그리고 귀에서 수를 내야 하는데, 자, 이 흑 둘, 넷, 여섯, 요 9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일단 선수가 되는 곳은 요게 선수가 되죠. 근데 이렇게 백은 이렇게 막을 수가 없죠. 이쪽으로 나가는 수가 있으니까 백도 이런 식으로 막겠습니다. 양쪽을 다. 그럼 젖힐 때 백은 무조건 귀에서 이게 단수가 돼 있고 안 돼 있고가 큽니다. 단수 무조건 선수로 치고 이렇게 막아야죠. 자, 여기까지는 뭐 일반적인 수순이고요. 그 다음에 또 틈이라고는 요쪽 있죠. 요쪽으로 나가서 이렇게 막는 수, 끊는 수. 자, 이때 백이 그냥 있는 수는 붙여서 나가는 수가 있죠. 여기를 놓을 수가 없죠. 단수 치면 이게 흑이 탈출을 해서 백이 실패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끊었을 때 백은 요걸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여기를 놓으면은 안전하죠. 근데 흑은 이걸 안 놓고 이쪽을 끊겠죠. 자, 이때 백은 이거 따는 수가 없습니다. 이거 탈출하니까 백은 가만히 뻗는 수가 있고요. 흑이 여기 막으면 백이 이걸 따먹어서 이거 흑만 죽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백도 여기서는 요걸 백이 단수 칠 때 흑이 단수 치고 뻗었을 때 흑은 여기를 이어야죠. 그럼 백도 연결하고. 자, 여기까지는 이제 선수 활용을 다 한 겁니다. 자, 이제 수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런 것도 여러분 한번 꼭 풀어보시면 귀에서 많이 나오는 형태고, 그러니까 자, 이제 정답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쪽을 끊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나와도 마도 무슨 아무 뭐 여기가 어차피 유가무가라 단수 치면 나도 여기 이쪽을 못 놔요. 단수라. 그쵸? 그래서 이쪽은 끊는 수 안 되고 이쪽을 끊고 가만히 뻗을 때 당연히 이쪽을 놓는 수는 없죠. 이게 먹여치기가 선수라 일로 나와서 잡히니까. 그래서 당연히 이쪽을 놨을 때. 자, 요 19번 수, 요 19번 수를 찾는 게 이 문제의 90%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뭐 이런 일방적인 수읽기는 두지만 여기서 흑이 이제 두는 수. 그냥 단수 칠지 먹여칠지는 항상 주변 상황에 따라서 이제 선택을 하는 겁니다. 여기서는 지금 가만히 일선 뻗는 수가 멋집니다. 그러면 백은 당연히 수순을 메꿔야죠. 이때 한 집 되는 자리 급소.
그럼 예를 들어서 백이 이걸 잡으면 이건 안 되죠. 자충에 대해서 여기 놓으면은 이 자충에 대해서 다 망하기 때문에. 그럼 백이 일로 단수 치면은 어떻게 될까요? 똑같습니다. 먹여치고, 아니야, 이때는 먹여치면 안 되죠. 이때는 그냥 가만히 단수 치고 이을 때 이으면 자체 빅이 되죠. 이게 빅이 됐는데 이 우변 우상귀의 백돌은 어떻게 됐어요? 이게 죽어버리잖아요. 놔도 놔도 이거는 엄청 많이 늘어진 패라 이건 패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건 세수 이상 늘어진 패는 패가 아니다 라는 바둑격언도 있지만 지금 이것도 거의 세수가 늘어진 패라 이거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은 100만 죽어서 흑이 다 살고 200이 다 죽은 거죠. 이것도 죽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때 여기를 두면은 여기나도 단수 치고 나서 빅이 돼서 이제 이쪽이 다 죽고, 그러니까 이때 백은 가만히 먹여치지 못하게 있는 게 수법이고요. 여기 놨을 때 흑은 당연히 연결해야 되고 백은 당연히 막고 흑도 막아서 빅이 됐는데, 자, 이쪽 귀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쪽 귀가 죽잖아요. 그래서 흑이 백을 다 잡고 사는 수가 생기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뭐 여기는 외길수순이죠. 놓으면 끊어지는 수가 있는데 이렇게 놓으면 젖히니까 이렇게 지키고, 젖힐 때 단수를 하나 쳐놓고 막고, 그럼 흑은 여기 끊어지는 수 놓고 끊을 때 백은 여기 흑이 이제 붙이는 수가 있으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단수 칠 때 같이 단수 치고 뻗을 때 잇고 연결. 자, 여기까지는 이제 일방적인 수순이고, 여기를 끊었을 때, 자, 여기를 놔야 되고, 이때 이제 치중을 하면 이제 가끔 흑이 먼저 치중을 해도 똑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때는요, 백이 여기를 가만히 있습니다. 아니, 흑이 그럼 연결하면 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단수 쳐주면 똑같죠. 백만 죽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묘수가 한번 찾아보세요. 백한테 기가 막힌 수가 있습니다. 이건 문제를 많이 풀어보신 분들은 다 아는 수법인데요. 일로 단수 치는 수가 있죠. 어떻게 할까요? 이건 이렇게 나가면 이건 촉촉수죠. 단수, 단수, 단수. 여기가 아직 없기 때문에. 그래서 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단수 칠 때 요속이니까 이어야 되고요. 여기 막습니다. 여기 살잖아요. 치중하면 단수. 이거 안 되잖아요. 여기 막아서 빅을 만들어야죠. 자, 백이 여기 나서 살아고. 200이 살면 흑만 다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수순이 여기서 아차 하면 큰일 납니다. 여기 치중을 덜컥 했다가는 백한테는 이런 묘수가 있다는 거, 넘어갈 때 먹여쳐서 단수치고 여기 놓을 때 막아야 되는데 이렇게 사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틀립니다. 그래서 가만히 뻗는 수가 정수고요. 여기도 가만히 놓고 이때 치중, 이때 바깥수를 메꿔야 되고 이때는 먹여치면 안 되죠. 이때는 그냥 단수 쳐서 빅을 만들고 백이 사는 수가 없기 때문에 흑이 다, 이 백이 잡혀서 흑이 살고 백이 다 잡히는 형태가 되죠. 자, 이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발양론 현람 25번 문제 풀어봤고요. 문제들이 좀 까다롭고 어렵지만 이런 수읽기를 자꾸 해보시면은 기력 향상에 분명히 큰 도움이 됩니다. 강의 끝까지 들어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